안녕하세요. 블루호텔입니다. 여기는 프렌즈십 main gate입니다. 예, 이제 여기에서부터 호텔까지 얼마나 걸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커피숍이고요. 예, 지금 프렌즈십 main gate, 이제 호텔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려고 그럽니다. 제가 12, 3분 걸린다 그랬는데 못 믿는 분들이 많이 <laughs> 계셔가지고요. 예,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 55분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얼마나 걸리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쪽은 코리안타운 쪽 방향이 아니고요. 반대로 사방바토 방향입니다. 예, main gate에서 나와가지고 오른쪽으로 우회전을 해가지고 나오면 쭉 직진하면 뭐 푸닝 가보셨죠? 뭐 거기도 나오가는 사방바토 방향인데 이쪽으로 와서 바로 왼쪽으로 좌회전을 합니다. 쭉 가면은 사방바토 가니까요. 예, 여기에서 여기 레미콘 회사인데 요 앞에서 좌회전을 할 겁니다. 예, 좌회전 하면은 이제 필리핀 오래 사신 분들은 아실 텐데 아누나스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 아누나스 원래 이제 코리안타운에서 다리 건너가서 오른쪽이 아누나스잖아요. 그 아누나스를 쭉 직진하면 여길 나오는 거예요. 예, 그 아누나스 방향으로 쭉 나오면, 그래서 우리도 반대로 여기로 좀 가면 아누나스 마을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 뭐 여기는 이제 좌회전 아까 거기서 한 번만 하면 이제 여기는 쭉 그냥 한 가지 길이고요. 자, 이게 이제 아누나스 도로 이제 끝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동네 마을이고요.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할 건데, 네, 여기 빨간, 네, 담장. 예, 여기가 중요합니다. 빨간 담장. 여기에서 우회전 한 번만 하면 이제 어려운 일은 별로 없습니다. 여기 요 동네 길만 지나면요, 이제 길이 차가 막히거나 할 때도 없습니다. 예, 쭉 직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새로 난 도로라서 도로 상황이 되게 좋고요. 이 앞에가 이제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다리에서 왼쪽으로 직진을 하면은 맥도날드가 나옵니다. 사바나 빌리지 지나서 왼쪽으로 간 맥도날드. 여기는 이제 꽈안이고요. 우리는 우회전을 할 겁니다. 여기에서요. 예, 왼쪽으로 한 맥도날드가 나오는 도로고요. 우회전하면 여기 이제 블루호텔 이렇게 간판이 있네요. 예, 여기 이제 그 뚝방길이죠. 예, 이 뚝방길을 좀 쭉 좀 한 1, 2분 정도 달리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저 앞에가 새로 난 몽클레어, 예, 몽클레어 톨게이트, 예, 진입하는 도로 공사한 게 보이시고, 요게 바로 그 몽클레어 가는 새로 낸 다리입니다. 이게 개통이 되면은 저희 호텔에서 공항까지 아주 빠르게 한 15분에서 20분도 안 걸리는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제 공사는 다 끝났고요. 이제 개통만 하면 됩니다. 예, 일로 가면은 이제 빠르겠죠. 예, 이제 여기까지가 앙헬레스였고요. 이제 이 부분부터 뽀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장이 안 돼 있고, 여기가 이제 비포장인데요. 블루호텔 팻말도 보이네요. 예, 비포장이어도 도로는 그런대로 이렇게 잘 닦여 있긴 합니다. 예, 조금 오면 이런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블루호텔 팻말 왼쪽으로, 예, 여기서 왼쪽입니다. 예, 요거 좌회전 한 번만 신경 써주시면 이제 어려운 부분은 다 지나간 것 같습니다. 예, 요 도로로 쭉 가면 됩니다. 하우스랜드에서 땅을 사가지고 이제 공사를 하려고 다 이렇게 좀 다 밀어놨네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우회전 살짝 꺾입니다. 네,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한번 꺾였고요. 지금 저 앞에 이제 뚝방길이 보이죠? 저 왼쪽에 파란 지붕이 저희 호텔이고요. 여기 블루호텔 팻말이 있네요. 아깐 tricycle, 지금은 트럭이 앞에서 안 가서 시간이 조금 지체될 수는 있겠네요. 네, 트럭이 천천히 가는데요. 예, 여기 뒤쫓아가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언덕길을 올라오면은 이제 큰 도로 호텔 앞에 지금 이제 고속도로 연결하려고 하는 이 도로를 만나게 됩니다. 예, 저 앞에 호텔이 보이죠? 그래서 오늘은 뭐 tricycle이 있었고 트럭이 있었지만 오는 길에 크게 밀리지 않아서 좀 평상시보다도 더 빨리 도착을 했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1시 2분입니다. 아까 55분에 출발했던 것 같은데 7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예, 이 블루호텔이고요. 예, 블루호텔 입구이고 왼쪽에는 주차장, 오른쪽에 현관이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는 한 7분 내지 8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블루호텔이었습니다.